감사를 드리고 우리 농업이 좌절하지 않고 힘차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, 저는 바로 이 농업 대통령 되겠습니다. 아, 정말 우리 농업은 역사도 있지만 이미 기술 수준이 세계 최고인데, 다만 문제는 이 농업이 기업화하는데 많은 제약이 있습니다. 농업법인만 가능한데 앞으로는 일반 기업처럼 어, 전 세계적인 그 판매망과 또 기술과 연구소를 가지고 어, 또 임금 농업 노동자를 채용을 해서 농업 기업으로서 힘차게 발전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후보님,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영화관에서 부정선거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를 봤거든요. 같이 시청한 전한길 씨는 이번 대선 불복도 좀 시사하는 말을 했는데 후보님께서는 좀 우려서, 우려스러운 점이 없으신가 좀 궁금하거든요.
뭐 우리나라의 선거관리위원회가 일부 불신을 받는 점이 있고 다툼이 있습니다. 그러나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선거관리위원회가 더 공정하게 잘 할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고 지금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사전투표에서 왜 관리관의 직인을 어, 직접 날인 안 하고 인쇄가 돼서 나오느냐 뭐 이런 거 있는데, 이런 거 우리 중앙선관위에다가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법에 돼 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부족하다, 시간이 바쁘다, 이래서 안 하는 부분이 있는데, 이런 것들을 개선을 해서 부정선거의 소지를 없애고 국민들이 아주 깨끗하고 투명하고 공정한 투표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계속하겠습니다.
네, 다음 분 손 들어주십시오. 예.
네, 채널에이 최승현입니다. 오늘 김재원 비서실장께서 이제 방송에 나오셔서 대통령 후보직을 내줄 수는 없지만 다른 걸 모든 걸, 나머지 모든 걸 내줄 수 있는 입장이라고 하시면서 이제 많은 분들을 모시려 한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요. 이준석 대표나 한동훈 대표, 홍준표 시장님 등등 해서 내각까지 포함해서 다 함께 할 수 있는 건지 좀 여쭙습니다.
예, 뭐 저는 어, 이재명 후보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라면 모든 것을 다 함께 하고 또 모든 것을 다 어, 바쳐서라도 반드시 필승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에스비에스 최승훈 기자입니다. 그 오늘 토론회에서 이준석 대표, 이준석 후보와 단일화를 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뭐 구체적으로 백 퍼센트 일반 국민 경선 통해서 뭐 단일화하실 생각도 있는 건지 여쭤보고 싶습니다.
저희는 모든 가능성을 다 열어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또 어, 이준석 후보가 무엇을 원하는지 이것도 다양한 이제 이야기가 있는데 저희들이 어떻게 하든지 간에 어, 단일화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다양한 방법 중에서도 이준석 후보가 더 좋아하는 그런 방법을 많이 에, 배려를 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또 손 들어 주십시오.
후보님, 엠비엔 정태진입니다.
네.
대선 앞두고 윤 전 대통령의 오늘 영화 관람 등 이런 행보가 중도층 표심에 좀 영향 줄 수 있다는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당내에서도 좀 윤 전 대통령의 행보가 자제됐으면 좋겠다 이런 우려 목소리 나오는데 이건 좀 어떻게 보시는지.
근데 영화 보는 것까지 뭐 제가 <laughs> 말씀드리는 건 적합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아, 그런데 왜 그러면 영화 제목이 그런 제목을 보느냐, 뭐 또는 왜 그러면 전한길 선생하고 같이 가느냐, 뭐 그 두 가지 아니겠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이런 부분도 우리 대통령 이제 대통령직도 그만두셨고, 그 다음에 당에서도 탈당하셨고, 그리고 재판 받는 게 남아있는데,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재판이 잘 돼서 본인이 억울한 점이 없도록 재판 잘 받으시기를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고, 나머지 뭐 영화 보는 거를 안 적절하다든지 뭐 적절하다든지 이런 거는 제가 드릴 말씀은 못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영화도 많이 보시고 또 사람도 많이 만나시고 그런 게 좋은 거 아니냐 이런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 당신은 이런 영화는 오해가 일어나니까 안 됩니다. 또는 이런 영화 보시면 우리 표가 떨어지지 않겠습니까? 이런 소리 하기에는 우리가 조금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.
네, 일정상 마지막 질문 받겠습니다.
아, 네, 저 후보님, 저 엠비씨 홍일표인데요.
네.
그 에스피씨에서 노동자 사망한 관련해 사망한 사고 관련해서 노동부 장관을 지내셨는데 이제 중대재해처벌법 관련해서도 입장이 계속 소규모 기업에서 해서 안 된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에스피씨는 그런 기업은 아니잖아요.
네.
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.
에스피씨의 <clears throat> 회장도 구속이 됐습니다. 그죠? 지난번에. 사망이 이번만이 아닙니다. 구속한다고 사망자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우리 아는데, 그 아마 이번에도 반죽기에서 사망자가 생겼죠. 저는 미리 그러죠. 저는 산업안전관리 기사입니다. 제가. 저는 공장에서도 한일 도로코 다닐 때 공장에서 산업안전관리자로 이 년 동안 돈 받고 일을 한 사람입니다. 그런데 이 산업안전은 이번에 에스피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에, 회전기에서 반죽, 교반이라고 합니다. 반죽을 하면서 돌아가는 회전체에 굉장히 점도가 높은, 한번 이렇게 들어가면 그게 아주 점도가 높아가 잘 손을 못 뺄 정도로 이 반죽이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데 빨려가지고 그냥 돌아가셨다는데 이거 고, 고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손이 들어가서 나오기 전에는 여러 가지 그, 어, 광선에 의해서 자동 안전장치를 할 수 있습니다. 그 많은 그 안전장치가 있고 그걸 충분하게 시설을 할 수 있는데 자꾸 이렇게 반복적으로 사고가 난 데 대해서 저는 매우 잘못됐다고 보고 이거는 예방할 수 있는 사고다. 근데 예방을 안 한 것은 책임이 그 사장한테 있습니다. 관리자, 안전관리자와 사장한테 있습니다. 이런 부분은 엄벌이 돼야 되고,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라 우리 산업안전 보건 관련된 연구소와 산업안전협회, 산업안전보건본부가 고용노동부 산하에 있는데 이 분야에 많은 전문가와 많은 세계적인 과학적인 그 기술 방법 이런 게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런 걸 반드시 적용하기를 바라고, 저는 정말 이 산재가 일어나서는 절대 안 된다. 우리가 안전하게 일을 해야지. 사람 생명이, 그것도 반죽기 같은 데는 그 사망이 일어날 일도 없어요. 그래서 참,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
하나만 더 마지막으로 여쭤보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저기 다음 일정에서
안 하신 분이요. 예, 그래, 하시. 예?
하나, 하나만 더
안 하신 분이요.
한, 하나만 더 받겠습니다.
이번에 이제 단일화 언급하시는 것도 이제 표심을 노- 어디까지나 표심 노린 발언이고 좀 진정성에 의심이 간다는 그런 의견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이거에 대한 후보님 입장을 좀 듣고 싶습니다.
그 뭐 보시기에 따라 가지고 <clears throat> 근데 어떻게 하느냐 이런데, 우리가 <clears throat> 제가 일단 단일화 된 거는 사실이죠. 결과는 그죠. 그 과정은 뭐 이렇게 좀 더, 좀 더, 어, 순조롭고, 어, 드라마틱하게 됐으면 좋겠다 했는데, 뭐 제가 단일화 되는 과정, 우리 당의 후보가 되는 과정도 나름 후보 등록하기 전에 됐고 좀 드라마틱하기도 했지 않습니까? 우리가 여론조사 이런 게 아니고 당원들이, 제가 또 투표하자는 것도 아니었습니다. 저는 당원들이 당 지도부에서 낸 후보에 대한 저, 투표에서 당원이 스스로 드라마틱한 단일화를 이뤄냈는데 당 지도부와의 뜻과는 달라가지고 우리 비상대책위원장도 그만두고 저는 완전히 사라졌던 사람이 다시 살아났습니다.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단일화라는 것만으로 본다면 한국 정치사에 유일하게 드라마틱하고 아주 민주적이고 우리 당원들이 다 투표했습니다. 가장 민주적이고 가장 드라마틱한 단일화였다고 저는 스스로 자평하고 그 과정을 거쳐서 후보가 된 저는 우리 당이 자랑스럽고 우리 당원도 자랑스럽고 제 단일로서의 저도 다 자랑스럽습니다. 그러나 아직까지 이준석 후보도 남아있고 또 그 단일화의 후유증도 다 아, 치유가 안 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더 원숙하게 노력을 하고 더 겸손하게 또 모셔서 진정한 단일화를 통해서 그 국민이 원하는 이재명 독재를 막아내는데 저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더운 날, 저기 날이 더운데 애쓰셨습니다.